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합니다. 오늘 우한 폐렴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으신데 우한 폐렴보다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토착 빨갱이들을 끌어내리는 것이 급선무기 때문에 이 집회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벌써 보름 전에 중국 출입자들 다 중단시켜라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루에 20만 명에 가까운 중국에서 한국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문재인 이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이 중요한지, 그렇지 않으면은 시진핑한테 잘 보이는 것이 중요한지, 이 인간들은 어떻게 공산주의자들한테는 쩔쩔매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한민국을 문재인을 통해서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는 세계의 가장 악질적이고 탄압적이고 패륜적이고 반인권주의적인 김정은한테 벌벌벌벌 기더니 폐렴이 터져가지고 우한뿐만 아니라 후베이성뿐만 아니라 중국 전역이 비상이 걸렸는데도 하루에 12만 명에서 20만 명씩 비행기를 타고 배를 타고 한국에 쏟아부으면은 대한민국이 어디 우한 폐렴에 피난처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인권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것은 생명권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연히 요구를 해야 됩니다. 중국 출입자를 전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국 출입자를 전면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처음에는 정부만 믿고 믿어달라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는 군까지 동원해서 방역하자 하다가 이제는 슬그머니 질병본부에 다 맡기고 뒷구멍이 빼고 있어요. 메르스 당시에 박원순이 했던 얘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도대체 그때 떠들던 놈들, 그때 시민단체 새빨간 놈들은 다 어디 갔어요? 그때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쥐어뜯던 놈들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지금 이 우한 폐렴이 제대로 대응을 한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이것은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자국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지켜야 될 임무가 대통령이란 작자한테 있는데 그런 의무 다 빼니까 우리 공화당이 잘 본 건 잘 본 겁니다. 대통령이 아닌 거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사람들, 대통령으로서의 정통성을 가지지 못한 가짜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대한민국의 생명과 재산권을 이렇게 이렇게 무능하게 내놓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여러분 용서하지 마십시오. 문재인 토착 빨갱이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요즘 통합한다, 연대한다 말들이 많습니다. 탄핵의 강을 건너자 얘기도 있어요. 이 토착 빨갱이 세력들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5.16 혁명을 70년 이상 쿠데타라고 떠들고 성공한 박정희 대통령의 발전 무용도 전부 다 미 속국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데 아직도 1045일 동안 옥중에서 인신감금된 상태에서 옥중투쟁을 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데 탄핵의 강을 건너자, 탄핵을 묻고 가자, 탄핵은 역사에 맡기자, 이런 개뿔 같은 얘기하는 인간들은 도대체 뭡니까? 그들이 보수라고 얘기하고 그들이 우파라고 얘기하고 그들이 표를 들라고 구걸을 하면은 또 속아넘어는 국민들이 계시니까 그것 또한 답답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170자 집회를 하면서 여러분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말 한번 바꾼 적 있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첫 집회부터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거짓과 선동과 조작과 음모와 기획에 의한 마녀사냥이었다고 그렇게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문재인 정권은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을 찬탈한 정권이라고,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21대 4월 15일 선거에는 배신자 역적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고 우리는 그렇게 170차 동안 3년 동안 우리는 그렇게 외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와서 대통령 팔이하는 작자들, 이제 와서 탄핵 무효 떠들다가 선거 끝나면 다 사라질 놈들, 이제 와서 정당 만들어서 표 갈라고 표 달라고 구걸하는 놈들, 우파라고 주장하고 보수라고 주장하고 국회의원 4년 하다가 선거철만 되면은 중도 중도 좌파 좌파 얘기하고 있는 썩어빠진 가짜 보수들을 척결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가짜 보수 배신자 정당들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오로지 진실의 투쟁은 높은 산도 있고 깊은 골도 있고 또 깊은 강도 있지만은 그 진실을 위해서 보다가는 우리 공화당의 길이야말로 가장 정의롭고 가장 위대한 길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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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하고 투쟁하고 또 투쟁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의 체제가 무너지고, 우리 공화당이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가 무너진다는 우리의 책무를 가지고 끝까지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오늘은 언론 기자들이 우리 공화당의 영입 인사들, 우리 공화당의 이름을 걸고 출마하는 젊은이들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21대 총선은 인적 쇄신뿐만 아니라 세대 교체도 함께 이루어야 되는 중대한 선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당당하게 국회의 원내교섭단체에 진출해서 이제는 비겁하지 않게 용기를 가지고 체제 역사 전쟁을 반드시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경제학 박사, 울산경제연구원 현 선임연구원 김문연 박사입니다, 여러분. 서초갑 인지현 수석대변인입니다. 대구 서구의 서성근 변호사입니다. 구미갑의 김경희 대변인입니다. 강남병의 도여정 대변인입니다.
관악의 김면성, 박현성 우리 동지입니다. 강남 갑의 최혜림 동지입니다. 세 달 모자라서 24세로 25세로 출마를 해야 되는데 세 달 모자라서 출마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진나실 양입니다. 우리 인재영입 1호 한민호 우리 전략기획본부장이십니다. 어디? 경기도 구리의 강태성 동지입니다. 우리 청년 아직 출마 선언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공화당 청년당원 송지은입니다.
젊은 과학자입니다. 이성우 동작을 나경원 지역구입니다. 우리 해운대 을의 한근영 우리 최고위원입니다. 저 끝에 창원 성산의 진순정 대변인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분들 지지해달라 하면 선거법 걸립니다. 여러분들, 우리 공화당이 젊은 사람들의 힘이 얼마나 강한가? 우리 공화당이 이 정치를 어떻게 개혁하고 정당개혁, 국회개혁, 정치개혁을 할 것인가? 이것이 21대 국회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국민의 명령이고 역사적 책무입니다. 동지들, 우리의 개혁을 적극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치개혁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다들 일어나십시오. 광화문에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는 우리의 동지들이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 승리다!
동지 여러분, 목이 터져라 외쳐봅시다. 동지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다시 앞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자, 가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